안녕하세요, 노는형입니다. 여기 지금 어디냐고요? 서울 탄천 주차장입니다. 강남의 한복판이죠. 자전거로 세계를 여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뚜르드월드에서 운탄고도로 자전거 여행을 떠납니다. 운탄고도는 어디 있느냐? 강원도 정선에 있습니다. 옛날 그 정선 탄광에서 캔 석탄을 나르던 그 길이 지금은 자전거 여행의 명소가 되었습니다. 한 20명이 지금 관광버스를 타고 갑니다. 근데 20대의 자전거를 어떻게 관광버스에 실냐 궁금하시죠? 보여드리겠습니다. 20대의 자전거가 고속버스에 실렸습니다. 신기하죠?
가서 거기서부터 다운이 시작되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미천골까지 해서 흥정계곡, 응봉산 이런 데를 다 두루 다녀봤지만 여기가 또 가장 이제 하나를 뽑는다 그러면 저는 항상 운탄고도를 뽑습니다. 그리고
3시간을 점프해서 만항재 정상에 왔습니다. 요 만항재는 그 천상의 화원이라고 그러죠. 야생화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해발 1330m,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고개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운탄고도가 시작이 되는데, 자전거를 타신 분들은 여기 한 번은 꼭 타고 싶어 하시죠. 소요시간 한 5시간 정도 걸리고요. 중간에 물이나 이런 걸 보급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먹을 걸 가지고 올라오죠.
자, 오늘 좋은 프로그램 감사합니다. 우리 안전한 라이딩, 아름다운 동행, 뚜르드월드 화이팅입니다. 자, 안전한 아름다운 뚜르드월드!
라이딩! 동행! 화이팅!
음성으로?
응, 이게 신기하죠?
어머, 이렇게도 찍히고,
여기 나오잖아. 여기 지금 뒤로 지금 하고 있잖아.
여기도 찍혀?
아, 거기는 이거 방향을 바꿔주면은. 자, 지금부터 운탄고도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45km 가고요. 중간에 화절령이라는 그 고개도 넘어갑니다. 고개 이름이 화절령인데 꽃꽃기재. 옛날에 이 근처 마을에 사는 청년들이 나무를 알아왔다가 꽃꽃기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꽃을 많이 꺾은 사람한테 나무 한 짐을 이제 나눠주기로 했던 그런 아름다운 전설에 있는 곳이죠. 이제 그곳을 지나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임도 보셨나요? 아, 너 길이 너무 좋아요. 지금 만항재에서 출발해서 한 3.2km는 지금 내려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2km 정도는 지금 꾸준한 오르막입니다. 근데 뭐 이런 길들은 정말 꼭 타보고 싶은 편하고 좋은 임도예요. 정말입니다. 우후! 예, 갑자기 아주 싱글에 어울리는 가파른 오르막도 나타나네요. 오호, 싸, 아싸, 저기 철쭉이 예쁘게 폈네요. 이 길이 끝나는 예미에 있는 두위봉은 철쭉의 명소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6월 초까지가 절정입니다. 이상 영월 기상캐스터 노는형이었습니다.
아주 가파른 비탈 두 군데를 올라와서 이제 백운산의 큰 능선을 넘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화절령까지는 한 3, 4km 남은 것 같은데요. 숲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힘들지만은 올라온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숲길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화절령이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근데 저긴 어디냐면은 옛날 탄광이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석탄을 캐서 지금 제가 달려온 이 길을 통해서 운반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운탄고도라는 게 탄을 운반했던 높은 데 있는 길이라는 뜻이거든요.
오늘 화절령에 도착했습니다. 화절령 정상에 오니 도롱뇽 모습 아내가 너무 아름다워요. 도롱뇽 꽃은 노랑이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도롱뇽 모습이 도롱뇽 꽃이라고 하는데 아내도 화절령에 왔다고 해서 직접 보니까 화절령 화절령이 일단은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고개를 들어가지고 도롱뇽 살아야 되는데 도롱뇽이 살아있으면 자기 남편이 살아있다고 안심했다고 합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일로 가야 된다고. 적응됐어요? 릴렉스 하시지 않으면 계속.
좋아요?
전화를 거부.
어.
전에 여기 와서 쉬었었는데 딱 그 자리네.
아리랑 고개에서 바라본 고랭지 채소밭입니다. 5km 정도의 신나는 다운힐이 있습니다. 그거를 마치고 나면은 이제 예미에 도착하는 겁니다.